레포트 냈습니까? 안 냈어요. 근데 어떻게 학점이 부여됩니까?
사실 그 학점 부여라든가 이런 것은 교수 개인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네, 지금 교수 개인의 권한이라고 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학장이었던 본인은 책임이 없다고 잡아뗀 겁니다.
네.
근데 오늘 구속된 류철균 교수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합니다.
네.
학점 잘 준 거 다 이 김 전 학장이 부탁을 해서 그런 거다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 김 전 학장이 청문회에 나와서 얘기를 한 게 12월 15일입니다.
네.
그런데 이미 11월 달에 교육부 특별감사에서 뭐가 나왔냐면 그 김 전 학장이 이 정유라의 학점을 잘 관리해달라 이렇게 교수한테 연락한 사실이 확인이 된 겁니다. 그 교육부 감사관이 그날 청문회에 나와서 이걸 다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도 김 전 학장은 이게 뭐 끝까지 모른다, 사실과 다르다 이런 주장으로 일관했습니다.
최순실 씨 언제부터 하셨죠?
9월 학교에 방문하러 왔을 때 그때 처음 봤습니다.
언제 9월이요?
2015년입니다.
네, 2015년 9월에 최순실 씨가 학교에 와서 알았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미 1년 전인 2014년 9월쯤에 이 김 전 학장이 입학처장한테 이 정유라 씨를 뽑아달라 이렇게 애둘러서 얘기한 걸로 교육부 특감에서 이미 밝혀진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최순실 씨를 2014년 9월 이전에는 알았다는 거고요. 2015년에 알았다고 하는 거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입니다.
뭐 굳이 얘기하자면 최순실은 모르고 정유라는 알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어쨌든 2015년에 알았다고 이렇게 자꾸 주장 굽히지 않은 이유가 뭘 것 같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정유라 씨가 이대 입학하는 과정에서 불법적인 특혜는 없었다고 주장을 하다 보니까 저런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무리하는 주장 같은데요. 잘 들었습니다.